연포탕 보세요.
밥, 밥 안 먹는다.
음, 따뜻해. 음.
진짜 부드러워.
음, 진짜 맛있다.
음,
와, 총각김치, 와. 음. 아, 오징어 숙회? 오징어 이렇게 초장에. 인서트. 막 이거, 이거. 음. 살살 녹아. 음. 제가 또 계란말이를 좋아하거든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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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김치 엄청 맛있네? 짜파게티 하나 끓여야 될 것 같은데? 오징어 미나리 숙회, 저 초무침이네. 음. 에이에스엠알.
파도.
음! 킹 구운 놈이라 맛있네. 고소하고.
그 도시락 주신 거랑 막 선물도 이것저것 막 주시더라고요.
네. 아. 네요.
녹여 불어라.